자, 이런 다가구 건물 실제로 신축하면 10억 이상 들어가요. 이거 서울의 접근성이 이렇게 우량한데 10억 이상이 들어가는데 건축비도 못 미치는 금액에 토지 82평을 전부 소유하고 173평의 건물 면적까지 전부 소유합니다. 더군다나 1층에 상가 2개 오시는 또 서비스야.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성동에 방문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의 경우 행신동 및 화정동 쪽에 대규모 재개발 및 재건축 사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GTX-A에 대한 개통 확정된 호재들로 인해서 새롭게 탈바꿈되고 있는 시점이죠. 그 외 서울 중심지인 용산구는 30분, 홍대 입구까지는 20분, 강남까지는 1시간 이내로 진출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량한 교통의 조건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개발 호재가 존재하고 서울에 대한 접근성도 우량한 지역에 4층 신축 다가구 물건이 현재 경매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현 경매 물건의 토지 면적은 무려 82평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건물 면적 또한 173평대로 서울에서는 보기 힘든 우량한 스펙 사항까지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에 건축비 상승으로 인해서 이런 건물을 신축하려면 최소 평당 600만 원 이상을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면 못해도 10억 원 이상의 건축비가 지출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오늘 경매 물건은 감정가 대비 무려 50% 반값으로 유찰된 시점입니다. 그리고 건축비도 포함되지 않는 가격 약 9억 원대에 현재 이 신축급 우량한 스펙을 보유한 다가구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경매 물건인지 대장옥션을 보면서 보다 자세한 사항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성동에 위치해 있으며 토지 면적 82평에 건물 면적 173평을 전부 소유하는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감정가 19억 7천만 원부터 시작하여 현재 지속적인 유찰로 인해 반값도 안 되는 9억 6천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죠. 자, 건물의 현황은 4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건물의 면적은 173평입니다. 현 경매 물건의 권리사항은 2016년도 11월 30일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또한 총 9명의 임차인이 권리신고를 진행하였습니다. 이 중 201호 및 202호에 전입한 임차인 2명은 대항력이 있어 미배당 보증금이 발생되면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죠. 하지만 202호에 전입한 임차인은 전입 확정, 배당을 전부 적법하게 이행하였기에 낙찰대금에서 전액 배당받게 됩니다. 그 외 201호 임차인 또한 소액 임차인으로 인수되는 금액은 미비하거나 혹은 없을 것으로 예상되네요. 자, 현 경매물건의 입지 현황은 원흥역, 고등학교 및 초등학교, 복지센터 등이 소재해 있어 주거 인프라는 충분히 갖추고 있습니다. 요즘 노후된 건물을 매입한 다음에 부수고 신축하는 행위가 다소 부담스러운 시점입니다. 그런 이유는 과도한 건축비 상승 때문에 신축 시 다소 부담을 많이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시점에는 경매로 신축된 건물 혹은 준신축의 건물들을 보다 저렴하게 매입하시는 것이 오히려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이 이 조건에 부합하는 경매 물건이죠. 신축 건물인데요. 2016년도에 사용 승인됐습니다. 즉 준신축급의 컨디션을 확보하고 있으며 건축 면적이 173평이나 구성되어 있어서 보다 폭넓은 임대차 구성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현 경매 물건의 위치 또한 지하철 3호선 원흥역과 근접되어 있으며 서울까지 진출할 수 있는 IC까지 소재해 있기 때문에 교통에 대한 편의성도 확보하고 있죠. 더 나아가 인근에 3기 신도시까지 분양될 예정이라 향후 미래 가치까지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영상은 내 집 마련 혹은 건물주가 꿈이라고 생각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이 꼭 보셔야 될 영상이니까 끝까지 시청을 참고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이 4층 다가구 건물이 오늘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지입니다. 해가 이쪽으로 비치고 있어서 약간 건물이 약간 흐릿하게 나올 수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누가 봐도 딱 신축급의 컨디션을 확보하고 있는 4층 다가구 경매 물건입니다. 매력적이지 않으세요? 완전 신축입니다. 와서 보니까 경매 정보상 이미지랑 봤던 거랑 완전 다르게 더욱더 신축급의 컨디션을 확보하고 있어요. 자, 건물의 이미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쭉 한번 보여주세요. 또한 1층에 이렇게 반필로티로 구성을 해서 주차에 대한 편의성도 전부 확보하고 있습니다. 한 번쯤은 이런 건물을 사서 월세를 받고 회사를 그만두는 그런 꿈을 그렸을 만한 그런 건축물로 보여집니다. 해당 지역은 택지 조성이 된 지가 얼마 안 돼서 전부 다 신축급의 건물들이 포진되어 있어요. 이 건물들도 한번 쭉 보여주세요. 이렇게 택지 조성이 얼마 안 돼서 쭉 신축급의 건물들이 포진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상업시설들까지도 혼재되어 있어서 주거의 인프라가 아주 쾌적하게 잘 구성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여기 도로폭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 8m 이상을 확보하고 있어서 물건지까지 진입하는 데는 큰 문제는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1층 반필로티로 구성해서 이렇게 주차를 확보했는데요. 임차인들의 80%의 수요는 충분히 만족시켜 줄 수 있을 정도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천장의 텍스 상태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누수나 크랙 구성들은 없고요. 잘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1층 여기 보시면 약 17평 정도가 되는데 공방으로 쓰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유동성 타겟이 사업이 아닌 목적성 타겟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1층에 상가도 있고 상부층에는 주거 공간으로 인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돈나무를 이 건물로 인해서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매력적이시죠? 여기 보시면 공방이에요. 뭐 쿠키 제작, 뭐 이런 꽃 이런 것들 많이들 진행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직은 오픈 전이라 지금은 안 나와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이쪽은 창고 같은 걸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자전거도 몇 개 보이고요. 피카츄도 있죠? 피카츄도 있다. 요즘엔 좀 또 피카츄 빵을 구하기가 쉬워졌어요. 대세가 끝났다는 거죠. 참 영리합니다. 원래 피카츄 빵이 이렇게 대세면 막 풀어갖고 많이 사게 하면 좋을 텐데 그렇게 안 풀어요. 왜? 희소성을 가져야 그 아이템을 가지고 연계 사업이 가능하거든요. 즉 빵만 파는 게 아니라 이 희소성을 가지고 장난감도 팔고 인형도 팔고 다양한 게 가능하기 때문에 참 영리하게 사업 구성을 잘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자, 여기 자전거도 있고요. 주차가 돼 있죠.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인데도 차가 좀 되어 있네요. 자, 여기는 후면부. 여기 종량제 버리면서 여기서 분리수거하네요. 박스를 좀 접어서 버렸어야 되는데 이렇게 버려져 있다. 하여튼 종량제까지도 잘 후면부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상가 1층 화장실이 여기 뒤로 빠져 있네요. 그리고 도시가스 계량기 함들인데 전부 다 돌고 있어서 임대차 구성은 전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호실 보면 잠겨 있죠. 여기는 공실이에요. 지금 호실이 잠겨 있죠. 사람이 안 살 때 부동산은 치명적인 하자가 발생됩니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도시가스 밸브함에 저렇게 가시 같은 거 걸어놓은 이유가 이거 타고 올라가지 말라고 보안에 대해서 문제를 하려고 이렇게 일부러 설치해 놓은 겁니다. 이런 세세한 것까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다가구 건물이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편함, 우편함을 안에 내부를 파서 만들었죠. 외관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다가구 건물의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타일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아주 신축급의 컨디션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매력적이죠. 뒤에 보시면 종량제 버려야 되는 그런 규제 같은 것들, 강아지가 있어요. 개가 있습니다.
그죠? 약간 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강아지 때문에 피해를 보실 수 있으니까. 자, 상태 괜찮고요. 매력적입니다. 자, 2층은 3개 호실이 구성되어 있어요. 약 15평씩 쪼개져 있을 겁니다. 자, 201호, 202호, 203호입니다. 여기 보시면 강아지 놀라지 마세요. 그래서 여기가 강아지가 있는 것 같아. 개가 있으니까 불편할 수 있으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자, 아주 목소리가 우렁찹니다. 아주 우렁찬 멍멍이가 살고 있다. 자, 3층. 3층은 47평 2개 호실, 약 20평씩 구성되어 있을 거고요. 여기 조건은 평수가 좀 더 크죠. 외관상에 붙어져 있는 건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 보통 다가구 건물을 지을 때 무리하게 방개수를 확장시켜서 수익률을 높이는데 해당 건물은 그런 작업을 하지 않았어요. 실사용의 위주로 다가구가 건물이 신축되어 있습니다. 즉 무리한 방개수 확장이 아닌 실사용의 용도를 편의성을 둬서 20평씩 3룸으로 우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족 단위의 구성에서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그냥 봐보세요. 다 컨디션이 거의 A급입니다. 하나 깨지고 운 데가 없어요. 천장 층고도 높고 보여주세요. 여기는 4층이고요. 4층은 34평 2개 호실, 약 15평이 구성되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4층 같은 경우는 투룸에 발코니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외 복층이 있어요. 약 25평대로 매각에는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층고가 높은 것을 보아 4층에는 일부 복층에 대한 핸디캡을 주어져서 충분히 임대차 구성도 우량하게 잘 구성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런 다가구 건물 실제로 신축하면 10억 이상 들어가요. 이거 서울의 접근성이 이렇게 우량한데 10억 이상이 들어가는데 건축비도 못 미치는 금액에 토지 82평을 전부 소유하고 173평의 건물 면적까지 전부 소유합니다. 더군다나 1층에 상가 2개 호실은 또 서비스야. 1층에 상가 하나는 내가 사업을 직접 하고 하나는 임대 구성을 통해 안정적인 현금 흐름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 나만의 돈나무를 만들 수 있는 매력적인 경매물건이라는 거죠. 아파트, 일반 아파트 사지 마시고요. 이런 거 사세요. 지금처럼 과도한 인플레이션 및 고금리 시대에는 토지를 전부 소유할 수 있는 부동산을 사셔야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폭탄 세일 중인 이 지금이 유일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경제 위기 때에 말도 안 되는 부자들이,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는 이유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기에서 좋은 매물을 잡아서 꼭 기회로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4층까지 봤고요.
발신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컨디션은 뭐 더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우량해요. 강아지 빼고. <laughs> 아까 2층에 들으셨죠? 목소리 우량한 강아지. 그 강아지가 짖으면 이 4층 건물 전체가 울립니다. 그런 부분에 살짝적인 단점이 존재하긴 합니다. 근데 뭐 강아지니까 우리 반려견이잖아요. 이해하면서 잘 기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려와서 제가 추가적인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보도록 하시죠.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뭐 좀 여쭤보려고 연락드렸거든요.
네네.
지금 현재 해당 건물이 경매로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아, 네네.
좀 연장 여부나 이런 것들도 여쭤보려고 연락을 잠깐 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뭐 배당 요구까지 다 하셨더라고요.
네네. 그 신청 다 해야 됐거든요.
아유, 잘하셨어요. 지금 현재 건물주랑 분 연락 안 되세요?
아니요, 돼요.
근데 이제 경매로 그냥 진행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네네.
월세는 계속 내고 계세요?
아니요, 월세는 지금 아직 안 내고 있어요. 이게 경매 들어가는 거라서.
그렇죠. 보증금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사장님은 그러면 여기 건물에는 거주는 안 하시고 그냥 이 상가만 쓰시는 거예요?
그냥 상가만 쓰고 있어요.
근데 이제 공방이라, 그죠?
네.
지나가는 분들한테 타겟은 아닌데, 그죠?
아니요, 그래도 지나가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긴 자리가 사실 좋긴 해요.
아, 꽤 계시는구나.
그 루차이랑 커피숍도 있고 해가지고 그 자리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자리인데 이제 제가 거길 들어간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옆에 GS도 있고 이제 딱 코너 돌면 들어오는 입구라. 화장실은 저 뒤에 쓰시는 거예요?
네네, 화장실은 뒤에 있어요.
옆에는 무슨 뭐 이렇게 적재하고 창고로 쓰는 것 같던데.
아니요, 거기 사무실인데.
아, 사무실이에요?
네.
그 옆에가 좀 더 평수가 크죠?
네.
관리비는 내세요?
관리비는 따로 안 받으셨어요.
관리비는 따로 안 받고. 그럼 직접 뭐 다 청소하시고 하시는 거네, 그죠?
네, 화장실 뭐 제가 항상 청소하고.
여기 입지는 그러면은 이 정도면 괜찮다. 이거 돌면은 바로 중국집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그쪽이 제일 그나마 제일 활성화되어 있는 쪽이니까.
아, 이쪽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경기도 고양시에 소재한 다가구 경매 물건을 현장까지 직접 방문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전달드렸습니다. 자, 총 요약해 보면 최소 2룸 이상을 확보한 다가구 매물이며 룸 개수는 총 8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보시다시피 건축물의 외부 컨디션은 상당히 우량한 편에 속합니다. 준신축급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어요. 현 경매 물건지 주변 이 정도의 스펙을 보유한 다가구 일반 매물은 최소 15억 원 이상을 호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경매 물건은 9억 원대로 최대한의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이길 수 있는 투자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월세 시세는 주변에 최소 이 정도 평형대는 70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매월 안정적으로 약 600만 원 이상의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전세를 구성한다면 투자금은 전액 회수되고 무료로 약 고양시 덕양구에 있는 82평, 향후 미래가치가 숨쉬고 있는 이 지역의 토지 82평은 그냥 무료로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향후 지가 상승은 나만의 보너스가 될 수 있겠죠. 자, 하지만 저는 항상 장점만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단점도 당연히 존재합니다. 자, 단점으로는 건물 면적이 173평이나 되는 이런 우량한 건물 안에서 승강기가 없어요. 그러니 3층 내지 4층, 이 상부층에는 임대 수요가 다소 미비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단점은 덕양구청이 존재하는 화정동의 입지와는 다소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향후 개발에 대한 토지 지가 상승분이 가장 더디게 올라갈 수 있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즉, 오늘 경매 물건도 보다 긴 호흡으로 바라보셔야 되면서 향후 3기 신도시 개발과 GTX-A 노선의 개통에 따른 개발 호재를 좀 더 기다리면서 보다 중장기로 투자를 이어가셔야 된다는 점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매번 말씀드린 거지만 절대로 고가 입찰을 진행해서는 안 됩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현 최저가만 본다거나 혹은 보다 안전마진을 최대한 확보한 후에 안전하게 투자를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축 신앙에 빠져 있습니다. 최대한 소비를 줄이고 저축의 양을 늘리는 것만이 부자로 가는 길이라고 항상 믿고 살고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청소 위탁 대행 업체에게 제 사무실을 청소를 맡겼습니다. 그러면 저에게 장점은 뭐죠? 쾌적한 환경에서 업무를 집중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청소하는 시간에 제가 좀 더 나은 가치 있는 일을 찾아서 업무를 볼 수 있다는 것도 큰 매력적인 장점이 될 수 있죠. 즉, 적절한 소비는 오히려 저축보다 더 큰 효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축만 해서 부자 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니 저축과 절약에 내 인생을 베팅하기보단 현재보다 돈 버는 속도보다 약 1.5배 혹은 2배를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가치 있는 일을 찾아서 내 인생을 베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가는 길을 같이 동행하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보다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